안녕하세요. 상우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6단원 원기둥 원뿔 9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 수학책 124쪽에서 125쪽을 펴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뿔, 원기둥, 구와 관련된 여러가지 문제들을 해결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선생님과 같이 문제를 풀기 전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1번부터 6번까지 먼저 문제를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네, 다 풀었나요? 자, 그러면 1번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는 모양이 같은 입체도형끼리 이어보고 그 이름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양은 그렇죠, 고깔 모양이죠. 이 고깔 모양은 원기둥 모양이기 때문에 세 번째 그림과 그렇죠, 이 두 번째 그림, 이 두 번째 그림 옆에서는 이름은 입체도형은 원뿔이 되겠고요. 두 번째 이 축구공은 구가 되겠죠. 구는 공 모양입니다. 공 모양의 모형과 그림을 연결한 다음에 이름은 구라고 써주면 되겠고요. 이 파인애플 통조림은 이렇게 모양을 이어준 다음에 이름은 원기둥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입체 도형을 보고 빈칸에 각 부분의 이름을 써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형은 원기둥이네요. 원기둥 맨 윗부분부터 살펴보면 원기둥의 위에 있는 이 평평한 면을 밑면이라고 하고요. 원기둥을 둘러싸고 있는 굽은 면을 옆면이라고 합니다. 똑같이 밑면이 하나 더 아래쪽에 있는데요. 이름이 밑면이라고 아래쪽에 있는 것은 밑면, 위에 있는 것이 윗면이 아니라 둘 다 밑면이라는 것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밑면과 밑면 사이의 수직인 이 선분의 길이를 원기둥의 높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원뿔의 각 부분의 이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뿔의 평평한 면은 하나밖에 없는데요. 이 하나밖에 없는 면을 그렇죠, 밑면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원뿔의 뾰족한 부분을 원뿔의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원뿔의 꼭지점에서 밑면의 둘레의 한 점을 이은 선분을 그렇죠, 모선이라고 하고요. 원뿔을 둘러싸고 있는 굽은 면을 옆면이라고 합니다. 원뿔의 꼭지점에서 밑면까지 수직으로 이은 선분의 길이를 이 원뿔의 높이라고 합니다.
네, 3번 문제입니다. 입체 도형에 대한 설명이 맞으면 O, 틀리면 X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구는 보는 방향에 따라 모양이 다릅니다. 자, 구는 보는 방향에 따라 모양이 전부 그렇죠, 같습니다. 어떤 모양으로 같나요? 네, 그렇죠. 구는 모든 방향에서 원 모양으로 보이기 때문에 첫 번째 거는 X가 되겠습니다. 자, 원뿔의 높이는 모선의 길이보다 짧습니다. 자, 원뿔의 높이는 이렇게 나와 있죠. 원뿔의 높이는 모선의 길이보다 그렇죠, 짧을 수밖에 없죠. 그려보면은 높이가 이렇게 있고 밑면에 반지름이 있으면 이렇게 이은 선분이기 때문에 모선의 길이가 원뿔의 높이보다 깁니다. 그래서 원뿔의 높이는 모선의 길이보다 짧다. 정답이 되겠고요. 원기둥의 두 밑면은 항상 합동이고 서로 평행합니다. 원기둥의 성질 중에 하나죠. 원기둥의 두 밑면은 서로 합동이고 평행합니다. 서로 합동하고 평행하지 않으면 원기둥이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도 맞는 말이겠네요. 자, 원기둥의 전개도에서 옆면의 가로의 길이는 밑면의 원주와 같습니다. 자, 원기둥이 이렇게 있으면 원기둥을 여기 밑면의 둘레로 잘랐을 때 원기둥의 전개도가 나왔는데요. 이 둘레의 길이가 옆면의 가로와 같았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말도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문제입니다. 원뿔의 높이와 모선의 길이, 밑면의 지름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숫자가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높이는 이 세 가지 숫자 중에서 어떤 것을 골라야 하나요? 네, 그렇죠. 높이는 원뿔의 꼭지점에서 밑면의 수직인 선분, 즉 15cm가 되겠습니다. 모선의 길이는 원뿔의 꼭지점에서 밑면의 둘레에 있는 한 점을 이은 선분으로 길이는 17cm가 되겠고요. 자, 밑면의 지름은 지금 이렇게 8cm는 밑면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8 곱하기 2 해서 16cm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5번 문제입니다. 원기둥의 전개도를 그리고 밑면의 반지름과 옆면의 가로, 세로의 길이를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기둥을 살펴보면 밑면의 지름이 4cm이죠. 그렇다면 밑면의 반지름은 그렇죠, 2cm네요. 옆면의 가로와 세로의 길이를 먼저 구해볼 텐데요. 옆면의 세로는 원기둥의 높이이기 때문에 세로는 4cm고요. 옆면의 가로는 그렇죠, 밑면의 둘레, 즉 원주이기 때문에 지름 곱하기 원주율 3이 되겠습니다. 즉 12cm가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반지름이 2cm인 원을 하나 그리고요. 그리고 높이가 4cm이고 길이가 12cm인 직사각형을 하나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열하나, 11칸 그렸네요. 12칸을 그리고요. 그 다음 밑에 똑같이 반지름이 2cm인 원을 하나 더 그리고 밑면에 반지름 2cm를 표시하고 옆면에 세로인 4cm, 옆면에 가로인 12cm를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정확한 그림으로 나타내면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밑면에 반지름도 표시했고 옆면에 가로와 세로도 표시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6단원을 마무리하는 문제를 풀어보았는데요. 자, 문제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죠. 이때까지 배운 내용들을 잘 숙지했다면 다 쉽게 풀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이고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